춘천, 뭐 전북 외고, 완산고, 전북 쪽에 좀 이렇게 문제를 냈는데 유형이 좀 유사한 게 많습니다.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있는 부분과 이제 목적어의 it가 오는, 네, 흔히 말하는 명의 that을 활용한 것과 예, 동명사구가 어떻게 수동태가 되는지 이런 부분을 지금 수동태 얘기해주고 있다. 그러면 봅시다. 아, 지금부터 선생님이 말해주는 것은 이제 중등 수준에서 벗어나 고등 학교 영어에서 이제 수동태가 어떤 형태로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우리 기본적으로 중학교 3학년까지는 어때요? 어떤 수준입니까? 수동태라는 것은 주어 더하기 be동사 더하기 pp, 그쵸? 그 다음에 by 더하기 행위자 정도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수동태는 그게 예, 당연히 기본인 거고. 그 다음에 수동태의 원래 목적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죠. 왜 수동태 하냐면, 이 피동이라기도 하고 수동이라는데, 바로 사물 주어. 그 우리 물주 구문이라고 하죠. 물주. 물주가 뭐니? 사물이 주어인 그런 물주라 그런. 어떤 사전 영어 교재에 보면 물주 구문이라 나오거든요. 즉 사물 주어가 예, 어디로 올 경우, 예, 사물 주어가 문두에 온다. 문두가 뭐냐? 문장의 제일 머리죠. 문두에 예, 제일 문장 제일 앞이라서 합니다. 그래서 문두라고 그러죠. 문두에 올 경우 대부분의 동사는 인간이 하는 경우가 많아서 흔히 말하는 능동태로 나타날 수 없다.
자, 선생님 이 문장으로 표현한 이유 뭔지 알아요? 선생님 고등학교 때 선생님 학교에서 제일 인기 선생님이신데 그 당시 부산에 있는 그 재수 전문 대성학원이라는 데서 수학 전문 강사로 있던 선생님이 우리 학교 선생님 왔어. 그러니까 어떻게 완전 학교를 학원식으로 바꿔버렸거든. 그때 그 선생님이 강의의 가장 큰 특징, 이렇게 풀어서 문장으로 풀어서 수학을 가르치단 말이지. 왜 이게 좋은 되냐면 보통 우리가 문법 그 교재 보면 좀 끊어 말하는 거는 압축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영어도 뭐라 그래? 자기 언어로 자기만의 말로 풀어서 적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수학을 적잖아. 그러면 필기할 때 이렇게 적어놔. 나중에 전부 다 지우개를 지워버려. 그럼 뭐라냐면 내 말로 다시 바꿨어. 그럼 그런 방법도 있지만 지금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여러분 이렇게 되면 일부 부분에 줄을 끈 다음에 어떻게 나중에 거기다가 여러분 빨간 펜이나 파란 펜으로 자기 언어로 바꾼 거야. 이건 이런 거구나 해서 살짝 작은 펜으로 어떻게 더 작은 걸로. 그러니까 예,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구나 이렇게 자기 쓰는 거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말을 풀어서 써주긴 하지만 여러분도 이걸 가지고 다시 자기 말로 풀어서 해주면 더욱더 공부가 된다. 왜냐하면 그게 메타인지거든. 메타인지 뭐냐면 내가 들은 것과 내가 아는 것, 즉 그리고 내가 모르는 것 사이의 그 간격을 줄이면 줄일수록 메타인지가 높아지거든. 그러려면 어떻게 해? 자기만의 언어로 바꾸고 자기만의 의미로 바꾸는 것이 참 중요해. 자기 언어로 바꾸는 게. 그래서 선생님이 풀어서 말하지만 여러분도 그걸 또다시 자기만의 식으로 질문을 한다든지 또 글을 적어 나가는 게 참 도움이 된다. 일단 그러면 목적이 뭐다? 선생님이 그랬잖아. 그 의미역이라고. 그치? 대부분의 동사는 어떻게 해요? 인간 고유의 그 영역이잖아. 근데 물주주어, 즉 사물주어가 나오면 그 행위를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가 없죠. 뭐로 돼요? 수동, 즉 피동태 형태로 바꿔야 된단 말이지. 그게 목적이다. 피동이 수동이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혹시 수업 시간에 못 따라 들은 거는 영상을 통해 보다 보면 아, 이 점에 피동을 했구나. 아, 그래서 옆에다 뭐 이러다가 피동, 수동 같은 말이다. 두 번째, 이제 고등학교 때 가장 중요한 수동태 형태 있어. 기본 형태는 당연히 뭐예요? 뭐부터 시작해요? 가장 기본 형태는 뭡니까, 여러분? 어? 그렇죠. 주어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pp 나오고 플러스 by 행위자인데 행위자가 안 나올 경우 있죠.
예.
어느 경우 행위자가 안 나와? 대표적인 경우 뭐야?
행위자가 너무 많다가
그렇죠. 너무 많다.
아니면 불특정,
많을다. 그 다음에 그렇죠. 너무 불특정하다.
아니면 말 안 해도 아는 경우.
그렇죠. 즉 쌍방간 알고요. 쌍방이 뭐야?
즉 화자의 반대말은 뭐야? 청자. 저자의 반대말 독자. 둘 다 알고 있다. 그렇죠? 너무 많거나 너무 불특정하거나 또 어떻게? 예, 너무 많은 경우. 그렇죠? 뻔한 경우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뭡니까? 대개 이런 거야. 어떤 거냐면 너무 애매모호한 거 있고 너무 일반적인 경우 있어. 일반적 상식을 전달하는 경우 있죠. 예를 들어 뭐 이런 게 있잖아. People say 어쩌고저쩌고 이러면 사람들이 말하길. 이 사람들이 누구니? 누가 꼭 집어서 말하는 게 아니죠. 너무 일반적인 상식을 얘기할 때는 불특정한 사람이에요. 그럼 어떻게? 이게 수동태로 바뀌면 뭐 said 한 다음에 어떻게? By people을 할 수 있다 없다? 써도 된다 안 쓴다? 써도 된다 안 써도 된다. 이게 전혀 할 필요 없잖아. 왜? 말은 누가 해? 사람이 하지 뭐. 굳이 뻔한 거야. 불특정은 너무 뻔하다. 그래서 이걸 일반 상식은 너무 뻔하지. 모두 다 하는 말이기 때문에 이런 때는 안 해도 된다. 표시를 안 해도 된다. 알겠지? 자, 선생님이 힘들지만 왜 이렇게 다시 원리 원칙부터 가르쳐 주는 것 같아? 선생님, 그냥 그 서술형 문제 주신 거 풀어주시고 풀이 방법을 가르쳐 주시오. 그럴 수도 있지. 그거는 제일 쉬운 방법이야. 예, 선생님 입장에서는. 네, 선생님 굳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개념을 듣고 개념을 알아야 응용이 됩니다. 두 번째, 이제 고등학교 때 많이 나오는 완료 시제와 수동태가 있죠. 완료 시제와 수동태는 어떤 구조가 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첫 번째 뭐야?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완료가 있고 제일 많이 쓰는 과거 완료가 있죠. 자, 여러분 현재 완료 뭐야? have나 has 오고 뭐야? been 오고 여기 pp가 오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뭡니까? 현재 완료고. 그렇죠? 여기서 been부터 pp까지가 수동태죠. 얘가 수동태고 여기 완료 시제요. 예를 들자면 뭐야? 뭐 it has been fixed. 이것은 고쳐졌다. 이런 식으로. 앞에 보면 어떻게? has been까지가 현재 완료고 been pp가 been fixed가 수동태죠. 그러니까 두 번 쓰는 게 뭐야? 두 개념의 두 번이나 쓰이는 게 중간에 be동사 been이죠. 과거 완료는 어떻게 나타냅니까? had been pp 똑같아요. 그렇죠? 여기까지가 과거 완료고요. been pp가 수동태입니다.
The car had been stolen. 이렇게 자동차가 도난당했다. 이해됩니까?
예.
<coughs> 자, 세 번째가 바로 뭡니까? 조동사 더하기 수동태 기억합니까? 이건 여러분 뭐 어디죠? 중학교 때도 배웠을 것 같은데. 조동사 더하기 수동태 말. 이 조동사는 다 서법 조동사입니다. 선생님이 그거 보내줬을 것 같은데 조동사 중에 일반 조동사 아니죠? 일반 조동사는 세 가지 종류라고 그랬지. 우리 뭐 할 때 했어요? 대동사 할 때 했죠. MR is, do, does, did, 그 다음에 has, had. 자, 조동사, 수동태. 예, 조동사는 여기서 무슨 동사밖에 안 한다? 서법 조동사죠. 예를 들어서 뭐야? will이라든지 can이라든지 must라든지 should가 대표적인 거죠. 그렇죠? 이럴 때 예를 들자면 she must be fired for her mistake. 그녀는 그녀의 큰 실수로 인해서 뭐야, 뭐 돼야 된다? 해고 당해야 된다. 이런 경우에 바로 must be fired 이렇게 이 뭐야? 현재 아니야, 이거 수동태가 이제 조동사가 합해지는 되죠. 오케이? 자, 네 번째가 바로 오형식 동사를 가진 거죠. 여기 오형식이 뭐야? 오형식 동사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두 가지. 하나가 사역 동사가 있고 또 하나가 지각 동사겠죠.
맞다.
여러분 사역 동사 구조가 어떻게 돼요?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로 뭐야? 동사의 원형만 가능하죠. 진짜 고등학교 한 2, 3학년 가면 이게 PP도 가능하다가 나오거든요. 고1까지만 일단 바로 보자. 이거 너무 멀리 가지 말고. 두 번째가 주어 다음에 동사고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는 뭐죠? 동사 원형도 돼요? 뭐도 돼요? 현재 분사도 되죠. 여기서 여러분 또 하나 더 있죠. 무슨 사역동사? 준사역 동사 있죠. 준사역도 하나밖에 없잖아요. 뭐밖에 없어요? Help, help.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는 뭐가 돼요? 동사 원형도 되고 to 부동사도 되죠. 얘는 help밖에 없다는 거 그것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get도 있는데 그것까지 하면 좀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좀 좁아보자. 지금 중요한 건 여기는 목적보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여기 나와 있는 동사 원형과 현재 분사가 나오고 얘는 동사 원형과 to 부동사 나오는데 어떻게 보냐. 따라해보세요. 동사 원형만, 다시 한번 동사 원형만 to 부동사를 바꾸자.
동사 원형만. 동사 원형만. to부정사.
강등시키는 거야. 여러분, 왜 선생님이 강등이라고 말할까요? 원어민 입장에서는 동사 원형과 to 부동사 중에 뭐를 선호해? preference가 선호도가 어디 있어요? 우리가 준사역 동사하면서 내신하면서도 많이 얘기했잖아. 원어민은 아무래도 단 하나의 단어도 덜 말하는 것을 좋아한다 그랬죠.
네.
그러면 뭐를 선호해? 동사 원형을 선호하지. 그래 그것을 to 부동사로 내려놨으니 그래서 내린 강등이라는 거야. 왜? 선호도에서 떨어진 놈을 선택하잖아. 맞나요? 그 선생님이 원어민들과 워낙 많이 얘기하고 책도 워낙 많이 읽고 여러 문장을 맞아보니까 선생님 나름대로 그런 느낌이 싹 오더라고. 선호도에서 떨어지면 강등인 거야. 급이 떨어지는 거야. 뭐라고?
급이
급이 좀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뭐만 뭐로 바꾼다?
동사.
동사 원형만 to 부동사로 바꾸고 현재 분사는 안 건드립니다. 현재 분사 그대로 갑니다. 원래 to 부동사 있더라면 바꿀 필요가 없죠? 있는 그대로 갑니다. 구조 바꿔볼게요. 자, 여기는 목적어는 뭐로 가죠? 주어로 가죠.
네.
맞나요? 목적어 뭐로 간다고요?
주어.
예. 그래야 원래 수동태가 그냥 쉽게 말해야 주어와 목적의 자리 바꿈이죠.
목적어 주어. 네.
그래서 바꿉니다. 그럼 얘가 이제 주어로 가겠죠. 여기는 동사는 뭐로 바꿔요? be pp로 가겠죠. 대표적인 사역동사 뭐니? make. Make가 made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얘를 뭐로 바꿔요? 동사 원형의 경우는 to 부동사로 바꾸면 됩니다. by 더하기 행위자. 이 행위자는 위에 나왔던 앞에 나온 동사, 이거 뭐 주어. 그렇죠? 격은 목적격으로 바꿉니다. 왜요? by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뭐로 바꾼다? 목적격으로 바꿔야 됩니다. 자, 지각 동사는 똑같아요. 목적은 뭐로 가요?
주어.
주어로 갑니다. 그 다음 이게 뭐야? 이 있는 동사 is를 see 같은 경우는 뭐로 바꾼 거야? is seen, was seen 이런 식으로 바꾸는 거다. are seen. 또 수동태가 있으면 뭐 조동사 있으면 can be seen. 조동사는 원래 조동사 있으면 그걸 건드려 없애. 유지해 없애. 무조건 유지해야 돼요. 조동사는 안 건드려.
그래서 만일에 is 뭐 she saw가 되면 she 뭐 was seen이 되는 거지만 will see가 되면 will be seen이 되는 거야. 이해됩니까? 굳이 뭐 하지 마라?
바꾸지.
바꾸지 마라. 조동사는 그대로 유지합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여러분 왜 그래서 왜 이걸 유지해요? 왜 이 have나 had 같은 시제를 유지해요? 시제를 건드리면 안 돼. 영어는 뭐가 더 중요해? 태보다. 시제가 더 앞서거든요. 왜요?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원칙은 두 가지 원칙이라 했죠. 시제와 수. 그 수를 따지기 위해서 주어를 빨리 찾아야 된다. 독해든 문법이든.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봐. 그래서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문법을 문제 풀다 보면 뭐가 참 많아? 동사 찾고 주어 찾고 이 경우가 참 많지. 그래서 여러분 알아요? 그 문법은 뭐를 물어보는 건지? Writing 있죠. 작문, 영작의 간접 테스트야. 그 목적이 그러니까 목적을 알면 그러니까 저자가 어떤 의도인지 알면 문제 풀기가 편해. 왜? 무엇부터 집중해서 공부해야 되는지가 나오거든. 이해됩니까? 빈칸 추론은 뭐라고요? 이 글을 이 문장 빈칸 추론을 뺐을 때 요점이 흔들리는 거야. 그러니까 빈칸 추론 그 문장에 그거를 드러내면 논리가 조금 흐트러져. 근데 걔를 넣으면 어떻게 해? 요약이 돼버리니까 논리가 탄탄해지지. 그렇게 생각해야 하는 거야. 단지 어울리는 말을 찾고 뭐 읽다 보니 이해되고 이런 게 안 돼. 작문은 뭐가 중요하다고? 그 문법은 뭐가 중요하다고? 어법은 주어와 동사 찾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왜? 영문법에서 제일 중요한 뭐다? 주어와 동사의 수일치와 시제다. 자, 갑니다. 그럼 어떻게 얘는 역시 be동사 다음에 PP인데 대표적인 게 seen이나 heard 있죠. Seen, see, seen, hear, heard. 그다음 이게 뭐 됩니까? to 동사는 동사 원형은 to 동사 되고 현재 분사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해됩니까? 요 포인트, 요 포인트, 요거 바뀐다는 거. 얘는 그대로 유지된다는 거. 이거면 이게 그래서 지금 서술형을 얘기할 때는 여러분 알아요? 수동태 공부하면서 영어 문법 전반을 한 번씩 또 건드릴 수 있어. 그러니까 튼튼한 기초가 있는 친구들은 수동태 배울 때조차 뭐가 있는 거야? 영어 문법의 전반적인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D. 네 번째였으면 이제 뭐가 있어요? E.
수동태에서 구조에 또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그 선생님이 위에 말했던 뭐? 뭐가 보여? 뭐뭐라고 알려져 있다죠. 네, 그 부분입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학교 교과서에 많이 나오더라. 자, 우리가 뭐뭐라고 말하던 뭐야? Say죠.
네.
적으세요. Blank say that. 이걸 뭘로 바꾼다? Is said that 이렇게 바뀔 수도 있고요. 뭐로 바뀌어요? Is said to 부동사. 여러분 기억합니까? 웬만해서는 that절은 뭐로 바꿀 수 있다? To 부동사를 바꿀 수 있다는 말 들었죠? 일요일 강의 때 얘기했어요. 그래서 적는 거야. To 부동사는 명의 that 절로 전환 가능. 이런 거야. 이 포인트가 네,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지금 이 반에 너희들 공부할 때 선생님이 무슨 생각으로 가르친다고 그랬어? 다 인솔 시킨다는 내 나름의 목표를 갖고 한다 그랬지. 만약에 그렇게 공부 안 가르치면 목표가 없으면 선생님도 여러분 가르친 게 좀 대충 가르칠 거예요. 아, 저만큼만 가르치고 치우지 뭐. 어차피 뭐 이해하겠어. 그래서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더 중요할 수 있어? 이해를 시키는 거야. 여기까지 가야 된다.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 That절이 뭐로 바꿀 수 있다? 응? That절이 뭐로 바꿀 수 있다? 예, to 부동사를 바꿀 수 있다는 그거를 시연해 보여줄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바뀌는지 이걸 알아야 아, 진짜네요, 선생님. 뭐 선생님 허투루 말하신 거 아니네요. 예, 보일 거야. 자, 이거는 뭐냐면 학교 내신 교사 내신에서 선생님 봤거든. 일부 학교에서 이거 남자 고등학교인 이모고등학교나 뭐 이런 학교에서 좀 김해고등학교에서 내는 걸 봤는데 이런 경우. 자, 여러분 기억하는지 모르겠지만, 자, 요 문장 이런 것들을 다 필기를 했어요. 그러면 진짜 도움이 되는 거야. 네 문장을 쓸 겁니다. 그 네 문장 모두 다 적어주세요.
네 문장 적어 놓으면 아마 유빈이랑 혜성이나 아, 혜성이란다. 예성이가 이런 계통의 설명들을 좀 좋아라 할 겁니다. 뭔가 좀 딱 떨어지고 이해되고 일반 학생들, 내 또래 학생들은 별로 관심이 없어하고 간과할 만한 내용들을 선생님이 가르쳐 줄 건데, 경쟁력은 어디서 생겨요? 남들이 다 알고 있는 거 알고 있는 거는 경쟁력입니까? 그건 경쟁력이 아니죠. 그건 기본이죠. 자, 이게 선생님이 표시하는 걸 잘 보세요. 자, 살짝 보여주는 것도 이 목적이 뭐야? 어? That절을 뭐로 바꾼 거야? That절이 있는 문장을 to 부정사구로 전환하는 걸 보여주고 있지. 그 반대도 가능해. 이 반대도 가능하다고. 이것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 여러분이 내신 준비할 때 학교 선생님이 뭐라 하는지 이해돼요. 주어와 목적어의 자리 바꿈인 수동태에 이어서 중요한 것은 이 that절이 뭐로 바꿀 수 있다? to 부정사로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유변아, 여기서 지금 차이가 뭐야? 이 둘의 차이. 없지. 시제가 둘 다 현재죠. 그래서 주절의 시제가 현재고 종속절이 현재지. 같죠? 이걸 끄집어낸다. 따라봐. 끄집어낸다.
끄집어낸.
선생님 왜 끄집어내냐면 종속절의 주어를 주절로 끄집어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seem을 어떻게 해요? 쓰는데 그대로 씁니다. 알겠나? 이게 만일에 they면 seem이 되겠죠. 왜 s를 붙여야 돼?
저.
시제일치뿐만 아니라 수일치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현재 시제는 그대로 유지하는 거야. 근데 막 뭐만 유지한다고? 현재 시제를 유지하는 거야.
네.
얘는 유지한 겁니다. 동사는 주어는 뭐야? 시제는 바꿀 수 없죠. 단지 수일치 바꿉니다. 자, 그러면 이 둘의 차이, 시제 차이가 있어 없어? 시차 없죠?
네.
자, 시차 없을 때는 따라와. 시차 없을 때는 단순 to부정사.
시차 단순.
시차 있으면 뭐 쓰라고 해서?
현재 완료.
완료 부정사.
완료 부정.
현재 완료 아닙니다. 완료 to 부정사. 해봐. 완료 to 부정사 또는 완료 부정사입니다. 근데 지금 유빈이가 저 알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네가 고등학교 가면 애들 영어 더럽게 못하네 라고 느껴질 거고 니만큼 또 니보다 훨씬 잘하는 애가 있을 수 있어. 그런 애들 보면서 네가 걔를 방점 찍고 걔를 잘 따라잡아야지. 걔만큼 해야지 가는 거야. 너보다 잘하는 애가 있을 수 있죠. 당연히. 니보다 대부분 못할 겁니다. 그러니까 니보다 잘하는 애 분명히 있어요.
네.
선생님 같은 선생님 만날 수 있지만 타고난 애들은 어쩔 수 없잖아. 솔직히 유빈아. 그런 애들을 방점 찍고 걔와 함께 가던 걔를 넘어서지. 이렇게 해야 돼. 항상 그런 게 필요해요. 그래서 좋은 학교를 가는 게 중요하긴 합니다만. 자, 시제차 있기 때문에 뭐 하면 됩니까? 바로 seem to love pizza. 알겠시겠죠?
응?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두 번째는 여기는 현재인데 오른쪽은 어때요?
과거.
과거죠. 시제 차이가 있다 없다?
있다.
예, 시차가 존재합니다. 그러면 뭘 응용해야 돼요? 완료부정사 써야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She 쓰고요. 이건 그대로 쓴다고 그랬죠? Seems인데 여러분 알다시피 seem은 to 부동사를 가질 수 있습니다. 뭐 해야 돼요? To have loved 거야.
Have.
자 보세요. 설명부터 들어볼까? 자, 밑에 보니까 여기는 to love고요. 얘는 to love고 얘는 뭐야? To have loved지.
네.
그러면 아까 말했지. 여기서 that절을 to 부동사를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to 부동사를 보고서 that절로 바꿀 때 시제 차이가 있으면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얘는 그대로 유지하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양쪽 다 바꿀 수 있는 능력이 돼야 찐 실력자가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은 각 학교의 내신 시험에 냅니다. 예, 이렇게 왜냐하면 선생님이 딱 선생님 알죠? Photographic memory. 사진을 찍으듯이 선생님 기억하잖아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두 학교에서 남학교긴 한데 이 학교에서 학교 선생님이 이거를 그대로 예, 유인물, 예, 인쇄물에 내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자, 이건 마찬가지로 이건 시제 어때요? 과거죠. 얘는요.
과거.
또 과거죠. 시제 차이가 없습니다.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역시 끄집어냅니다. She. 얘는 그대로 쓴다고 그랬죠.
네.
시제는 과거를 유지시켜 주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똑같이 그냥 love 비슷한 거예요. 그러면 뭐 할 수 있어? 이 선생님 얘기했죠. To 부동사는 원래 절일 경우가 많다고 그랬지. 이 love가 실제 to 부동사 이전에 절이었을 때 무슨 동사였을까? 과거였다는 걸 알 수 있지. 근거는요. 얘를 보고 알 수 있다는 거야. 얘가 과거죠? 얘도 원래 과거였다. 얘가 과거가 아니었다면 뭐였을까? 어떻게 됐을까? 바로 밑에처럼 됐겠지. 자, 보세요. 여기는 과거죠. 여기는 뭐예요? 과거 완료죠. 내지는 대과거잖아요. 그럼 어때요? 끄집어냅니다. 그 다음에 seemed는 그대로 써요. 문제가 뭡니까? to 부동사를 써야 되는데 시제가 밀리죠. have loved 거야. 그러면 뭘 할 수 있다? 아, 이걸 보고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얘가 과거지. 얘는 대과거나 과거 완료였다는 걸 알 수 있지. 거꾸로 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뇌를요, 생각해봐. 이렇게 일방통행으로만 공부하면 어떤 일이 생기면 영어가 늘지 않아. 그러니까 언어가 늘지 않아. 어떤 학원, 학부모 선생님 물어봐. 선생님, David 선생님의 이 학습 철학이 뭔가요? 선생님 철학은 일단 뭐다? 영어를 잘하는 게 중요해. 언어를 잘하는 거야. 두 번째가 학교 시험 잘 쳐야 돼. 그리고 반대 경우도 있어. 그래서 선생님은 영어를 잘해야 되는 경우가 사실 6이고 학교 시험 잘 치는 건 4야. 왜냐면 선생님 스타일이 그래. 그래서 선생님 학생, 내가 가르치는 학생은 졸업 후에 영어를 계속 잘하거나 관심을 가진 학생이 대부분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언어를 가르치는 것도 돼요. 왜냐하면 지금 뭐라 It seems that절을 to 부정사로 바꿨지만 선생님 뭐도 알아봐라? 뭐도 알 수 있어야 된다? seems to 부정사를 that절로 치환을 하는 방법도 알아야 된다. 그 방법은 뭐야? to 부정사가 단순 to 부정사면 두 시제가 동일하다. have pp면 이 시제보다 이전이다. 같으면 이 시제와 똑같다. 예, 그러니까 단순 to 부정사면 완료 부정사면 이 시제보다 이전 시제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되죠. 이해됩니까? 이걸 꼭 아셔야 돼요.